그때 풀원소 자그마한 캐릭터 한 개 본 적이 있는데 그건 들었어요. 원거리 복구 캐리 위주의 패치가 될 것이다. 이 얘기 살짝 들었는데 뭐 대부분 찌라시겠지만 그래도 이런 얘기 듣긴 들었단 말이야. 지금 뭐 창캐릭만 우죽순 쏟아내는데 복구 캐릭터 이제 나올 법하지. 원거리 캐릭이 득이 되는 무대들. 아 그래? 풀 캐릭의 원소 mastery에 따라서 번개에 반응하는 수치에 영향을 준다. 괜찮네. 카자는 내성각이랑 피해 증가를 준다 그러면 풀원소는 주는 거지. 근데 풀원소 반응에 붙어 있는 거니까 풀원소 전용 성류물도 나올 거잖아. 바람원소 전용 성류물이 총로포인데 그럼 풀원소 전용 성류물도 나올 텐데. 그럼 풀원소 전용 성류물도 내성각인가? 날린 페널티 디코에 올렸다고요? 아유 가자. 이게 날려그린 거예요. 야, 날려그려도 이 정도 퀄리티다. 이거 뭐죠? 엉덩이 때리는 건가요? 입을 덮어주는 거예요. 아 오케이. 나 이거 엄청 셀 것 같단 말이야 진짜. 이게 미코인 거야. 이번 연월비경 후반부가 이 조합 괜찮잖아. 아까 뛰는 것도 봤잖아요. 근데 풀원소가 좀 걸리긴 한다. 물원소 입장에서는 물을 빨아들이는 컨셉이라고 하면 마이너스 백 퍼센트를 증건을 보여준다. 봐봐, 얘네들 이미 계획하고 있던 거야. 이래서 원신은 뭐 <laughs> 캐릭이 쓰레기니 캐릭터 뽑고 봐야 돼. 명함이라도 뽑고 봐야 돼 무조건. 그냥 키워. 뭐 사성이 어느 정도 왔다 갔다 하겠지만 오성 한정 캐릭은 다르다고. 일단 명함만 뽑고 키워. 돈이 있다면. 돈이 있다는 전제긴 한데. 그러면 풀힐러가 원마를 겁나 챙기는 구성이 되는 거잖아. 라이덴, 사라, 카자 풀힐러면 괜찮은데? 아 근데 내가 좀 걱정하는 게 뭐냐면 카자가 지금 진짜 입지가 너무 단단하거든. 근데 백출이 이 포지션에 들어가 버리면 얘 정도의 느낌의 캐릭터로 배정이 되잖아. 카자는 솔직히 솔직히 남 키워도 괜찮단 말이야 나는. 근데 백출은 배꼽 때문에 이게 이게 문제라니까. 다른 게임은 내 캐릭터가 못생겼으면 갑발을 칭칭 둘러 담아가지고 가린단 말이야. 갑발에 껴가지고. 근데 이 게임은 내 갑발을 낀다고 해서 배를 가릴 수 있는 건 아니란 말이야. 그나마 낫다 그러면 등 보고 게임한다는 거죠. 근데 내가 알기로는 백출 디자인이 기립근도 보이는 걸로 알거든. 야, 씨, 이건 어떻게 해야 되냐.
누가 창작 한 국모션을 봤는데 안경 벗고 추하더라고요.
<laughs> 안경 벗고 치유한다고? 미쳤네. 사성 캐릭터는 솔직히 내가 과금을 아예 안 하는 게 아니야. 좀 하는 편이야. 그렇다 그러면 솔직히 사성도 로테이션이 돌거든요. 근데 게임 길게 볼 거라고 그러면은 결국에는 이런 상황 생긴다고. 나처럼 벌써 육 초월인 거야. 나머지 나오는 애들은 전부 다 잉여야. 남는다고. 어차피 과금하는 입장이면은 억지로 해줄 필요 없긴 해요. 내가 이번에 고로 때 큰 실수를 했던 거지. 뭐 한다고 지금 고로 한다고 <laughs> 이또 삼 초로 만드냐.
명의 의지는 존중받 바닷속.
이런 거 하지 말란 얘기예요. 아, 시간 지나면 지금 육 초월 아니어도 어, 나중에 한 삼, 사 개월쯤에 되겠지. 그 마인드로 가자고. 그 마인드로. 돈을 아끼고 싶으면. 야발씨. 야, 그래도 내가 이토 삼 초월 할 동안 이게 육 초월 됐으면 말은 안 해. 안 됐잖아. 그러니까 사성 육 초월 달리는 걸 <laughs> 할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나올 건데. 저 이제 다시는 안 합니다. 사성 육 초월 달리기 안 해요. 내 각청은 지금 성류물 다 뜯겼어요. 이리저리 좀 뜯겨가지고 팔다리가 떨어져 있는 친구고요. 그 신규 성유물 얘기가 좀 있으니까 청이는 그때 파밍을 좀 엎어줄 계획을 하고 있어요. 미코 신규 성유물 나올 것 같다 얘기하셨잖아요. 원소 스킬 관련된 뭐 증가량 주는 그런 캐릭이라 그러면 그게 얘한테도 통할 거라 보거든. 각청. 내가 지금 가장 이상적으로 보고 있는 건 이거란 말이야. 미코가 설계가 이렇잖아. 원소 스킬 피해량을 확보를 하면 원소 폭발 피해량 확보가 조금 힘들어져요. 그래서 저렴 가서 원폭 피해량도 챙기고 원스 피해량도 챙기는 구성이 지금 제일 나아 보인다 얘기했잖아요. 현재 무기랑 지금 성유물 봤을 때. 근데 이게 좀 뭔가 애매하단 말이야. 지금 성유물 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게 나와야 돼. 원소 스킬을 사용하면 무언가 강화된다. 그러니까 원소 스킬을 사용하면 피해량이 증가한다든가. 그러니까 원소 스킬 사용 횟수에 따라서 그 피해량 증가가 원스 원폭 둘 다 오르는 거지. 이렇게 되는 성유물 하나 나오면 좋겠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것도 각청도 득을 볼 수 있는 구조를 만들 수 있는 거고, 미코는 득을 많이 볼 수 있게 구조를 만들 수 있는 거고. 근데 원래 기존 캐릭터들이 엄청나게 떡상하는 경우는 아직까지는 없어요. 근데 지금 없었다고 하더라도 앞으로 없다는 보장은 하긴 힘들어요. <laughs> 미호의 마음이니까. 원소 스킬을 사용을 하면 원소 폭발의 피해량이 증가한다.
야외 출판사의 여러 작품들은 프로나서 마음에 들어.
원소 스킬을 사용을 하면 삼십 초간 가하는 피해가 증가한다. 뭐 이런 거. 원소 스킬로 적중한 대상에게 가하는 피해가 증가한다. 뭐 이런 거. 다른 원소들은 득을 보면 안 되고 구조상 문제가 생기면 인플레이션 생기니까 한정시켜야 된다고. 번개 원소만 넣는다든가, 아니면은 네 명을 평정한 존자처럼 번개 원소의 피해 받은 적에게만 들어가는 조건을 건다든가, 뭐 이런 것들을 거는 거지. 이미 특정 원소에 맞춰가지고 주는 거는 껍데기도 확실하게 밀어주는 게 있어서 나올 법하거든. 마침 포탑 설치도 초니까 십오 초가 적당해 보이는데, 현인이랑 내평 얘기하면서 했던 얘기 기억나요? 상대가 원소를 들고 있는다는 컨셉. 이미 중간에 맛보기를 한번 하긴 했는데 상대가 고정 원소를 들고 있는다는 컨셉이 등장할 거예요. 제대로. 지금도 중간중간 그래도 들고 있잖아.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몬스터가 번개 원소야. 계속 그 원소를 머리에 띄우고 있는 거야. 안 지워지는 거야. 원소 반응 일으켜. 그러니까 호스트가 무조건 번개가 고정이야. 원소 반응에서. 그러면은 내가 무슨 원소 들어가든 항상 게스트밖에 못 넣는 거야. 원소 반응상. delay 때문에 넣는 그 추가 딜 말고는 거진 다 게스트 기준에서 내 원소를 맞춰야 되는 거야. 이러면 현인이랑 내평이 괜찮아요. 좋은데 문제가 있어요. 왜냐면 그 몬스터만 잡을 때만 유효한 세트 옵션이 돼요. 유저들이 더 이상 고인물이 되어서 파밍할 성유물이 없고 널널해서 내 어제 한다고 했던 절연포 아야카 세팅을 새로 맞춰줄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마이 세트가 나와. 나올지 모르겠는데 마이 세트가 나와서 어 이번엔 이 몬 잡으러 갈 거네? 어 내 평으로 바꿔야겠다. 이 정도 구성이 나올 시점에 이런 게 나올 수 있다 보거든요, 진짜. 그럼 얘는 지금 번개 몬스터니까 번개 딜을 나한테 잘 넣을 거니까 내가 그 친구가 세다 그러면 내 평의 이 세트 효과인 번개 내성 효과 있죠. 이게 득이 많이 되잖아. 걔한테 딜이 적게 들어올 수 있는 세트 옵션이니까. 거기에 플러스 상대가 머리 위에 반드시 번개를 띄우고 있네? 걔한테만큼 무조건 내가 어떤 딜러들이 공격을 하든 피증 삼십오 퍼센트네 고정이네? 미호요가 이거를 실수해서 만든 게 아니라 그러면 딱 그거에 어울리거든요. 솔직히 지금은 해봤자 감전에 내평 쓴다든가 현인은 심지어 구성이 없잖아. 지금 풀원소 나올 때 연소에 쓸 거라고 추측을 하고 있는데 그거 말고는 활용처가 없어요. 만든 이유가 없잖아. 왜 만들었어 대체? 프리셋 절대 안 나올 것 같다고. <laughs> 솔직히 그래요. 프리셋 나오면 나 이거 종결 세팅 전부 다 캐릭 맞춰준 거 개 쓸데없는 짓이었어요. 그래도 한번 이 차적으로 빡칠 것 같아요. 안 그래도 애들 다 맞춰주느라고 빡셌는데 전부 다 종결 맞춰준다고 갑자기 프리셋이 나와. 존나 빡치지 당연히. 현이는 그쵸. 현이는 그냥 바람원소에 종려 넣고 클레 현인 조합, 클향 카베나 뭐 아니면 클종 카베나 이런 것들 진짜 세더라고. 근데 그거 하나만을 위해서 구성하기에는 뭔가 아쉽죠. 뭔가 한 개 더 있어야 돼. 범용성을 봤을 때. 그래야 가치가 있는 거지. 원소 지워 찍는 거 막는 서포터 파수기? 몬스터들 배치가 이렇게 딱 놨는데 비경에 파수기가 한 개 있는 거야. 얘부터 잡아야 돼. 실제로 지금도 있긴 있잖아요. 그 우인단의 그 바위 원소 지팡이 들고 있는 친구. 그게 진짜, 진짜 악질적으로 컨셉 잡고 나오면요, 이런 컨셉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가 있는 동안 주변에 불원소 보호막을 씌운다든지, 그러니까 이 필드 영역 내에 불원소 필드를 생성을 하는 거야. 불원소 보호막 필드. 이러면 점점 더 심해지죠. 근데 이미 지금만 봐도 미호요가 캐릭 이것저것 키우라고 강요를 하잖아. 근데 좀 걱정이다. 초기부터 했으면 사실 부담 안 되거든요. 무과금도 솔직히 초기부터 했다 그러면 미호요가 저렇게 막 이제 꼬아내도 부담 살짝 안 되거든요. 근데 나중에 들어온 사람들은 어떡하냐. 버닝이 필요해. 버닝이 일 년 뒤에 이제 유입되는 뉴비들은 점핑권 준다던가. <laughs>